일단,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축하해 주시기도 하고, 또, 오면서 브이앱도 하면서 왔는데, 어 저희 말고도 오늘 졸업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같이 이렇게 졸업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3년 동안 저희 학교, 어, 선생, 선생님들, 그리고 친구들 너무 수고했다는 말 해주고 싶습니다. 쯔희도 수고했고. <laughs> 저도 오늘 졸업을 이렇게 해서 정말 할리예고 학생들이랑 학그 학생, 선생님들에게 너무 고생 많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선생님들도 정말 너무 잘 챙겨주시고 어, 졸업을 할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또, 음, 네. 파이팅 파이팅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이제 학교 졸업하셨는데 가장 하고 싶은 일이랑또 다른 멤버들이 어떤 축하해주릴 것이 말씀해 주세요 네, 이제 어 졸업을 하고 어저 멤버들이랑 저 같이 활동도 집중하고 어, 무대나 그런 거더 집중을 해서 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멤버들이 다 아침에 축하해 준다고도 했고, 그리고 나연 언니가 저희한테 꽃다발 안에 이렇게 카드를 써서 줬어요. 그래서 그런 되게 감동 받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저희 인사 드릴게요. 지금까지 네. 와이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흡식. 아식 그... 아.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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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laughs>